파티 음식으로 딱인 요리 소개해드릴게요. 감자 2개 깍둑썰기로 썰어주세요. 감자를 냄비에 넣고 감자가 물에 잠길 만큼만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소금도 조금 넣어주세요.
저녁이에요? 난 그거 하려고. Mashed potato.
감자 한 조각 꺼내서 포크로 콕 찔러봐서 다 익었으면 불 끄고 채반에 받쳐서 물은 버리고요. 감자는 다시 냄비에 넣어주세요. 버터 한 덩어리 크게 잘라서 넣어주시고요. 허브솔트도 뿌려주세요. 100% 동물성 생크림으로 2숟가락 넣어줍니다. 생크림은 없으면 빼도 됩니다. 이제 잘 으깨주기만 하면 돼요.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두었던 라구소스 꺼내어서 용기에 평평하게 펴주세요. 그 위에 좀 전에 만들었던 mashed potato 올려서 또 평평하게 펴주세요. 예쁘게 보이려고 포크 자국도 내줍니다. Bake 기능으로 180도 예열해 놓은 에어프라이어에 집어넣고 30분 돌려주면 끝이에요. 어때요? 완전 훌륭하죠?
비살균 치즈 갈아서 올려주세요. 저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썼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특별히 가족들과 한잔합니다. 짠! 오늘은 발렌타인 꺼내서 메리 크리스마스!